안녕하세요. 부업하는 그림쟁이 피스홀릭입니다. 생성형 이미지를 업로드해 본 지 한 달 반 정도가 흘렀습니다. 지금까지 몇 개를 승인받았고 승인 개수 대비 얼마를 벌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업로드 날짜가 아닌 승인 날짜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27일 첫 승인을 시작으로 11월 7일까지 해서 생성형 이미지는 316개를 승인받았습니다. 이모티콘을 작업하느라 잠시 업로드는 쉬고 있었습니다. 생성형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이모티콘에 집중하느라 작업량이 적어서 한 달 150개 승인받기도 어려웠는데 생성형 작업을 시작하면서 승인 개수가 2배로 늘긴 했어요. 심사 대기 숫자가 0으로만 안 떨어지게끔 생성형으로 수량을 메꿔가면서 한 달에 최대한 많은 요소가 승인될 수 있게 해보려고 해요. 업로드 개수 대비 효율이 좋을진 몇 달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약간 걱정되는 게 생성형 이미지를 외국에서는 법적으로 상업적 사용을 못하게 하는 부분도 있어서 판매 사이트에서 기존 이미지를 삭제하거나 업로드를 취소하는 곳도 있다고 해요. 한국도 앞으로는 어찌 될지 모르는 거라 생성형에만 집중하다가 하루아침에 수입이 제로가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생성형보단 직접 그린 이미지에 더 집중하려고 하고 생성형은 서브로 간간히 올리려고 해요. 판매된 이미지와 이미지별 판매 금액 316개 중 51가지가 사용되어서 승인 개수 대비 16% 정도 사용되었습니다. 총 사용 횟수와 총 판매 금액 51가지 이미지가 총 300회 사용되었고 운 좋게 인쇄용으로도 사용이 되어서 총 5,396원이 판매되었습니다. 노력 대비 그래도 수익이 나니 괜찮은 듯 합니다. 누끼 작업이 빡세서 배경 위주로 작업하다 보니 수요가 적을 수도 있었을 듯해요. 앞으로는 PNG 파일도 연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